무릎 관절 질환은 고령층에게 있어 피할 수 없는 숙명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퇴행성 관절염에 걸린 고령층 환자들의 경우 인공관절 치환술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연골이 닳아 없어진 경우 인체에 해가 없는 새로운 연골로 교체하는 인공관절 치환술은 체계적인 재활치료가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톡톡티비 닥터 오늘 이 시간에는 제주대학교병원 최준환 교수와 함께 무릎 인공관절 치환술의 재활치료에 대해 알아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주대학교병원 재활의학과 최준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무릎 인공관절 치환술 이후 재활치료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무릎 관절염과 인공관절 치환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무릎 관절염과 인공관절 치환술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한 해 동안 무릎 관절염으로 진료를 받은 환자는 이백구만여 명으로 이천십팔 년 그 수는 이백오십이만 명으로 약 이십 퍼센트가량 증가하였습니다. 그 치료로 시행되는 무릎 인공관절 치환술은 이천십사 년 한 해 동안 사만 팔천팔백여 건에서 이천십팔 년 육만 팔천팔백여 건으로 약 사십 퍼센트가량 증가하였습니다. 수술 건수 전체로는 이천십사 년 팔 위에서 이천십팔 년 육 위로 그 수가 매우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무릎 관절염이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거기에 설명드리기 앞서 그 위험인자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위험으로는 인구의 고령화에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의 과사용 및 잘못된 자세, 생활습관 등으로 인해 무릎은 과도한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또한 비만, 성별에서는 남성보다는 여성이 더 많고 류마티스 관절염, 외상 등의 원인으로 무릎 관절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무릎 관절염이 많이 발생하는 이유로 인구의 고령화를 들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보시면 한국은 이미 이천십칠 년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였습니다. 고령화 사회란 인구 중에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십사 퍼센트 이상일 때를 고령화 사회로 말하는데, 한국은 이천십구 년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십사 점 구 퍼센트로 그 비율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로 증가할 경우에 한국은 이천이십육 년 초고령화 사회, 즉 육십오 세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하여서 무릎 관절염은 이와 함께 동반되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면 무릎은 왜 무릎 관절염이 많이 발생하는 장기일까요? 신체 기관 중에 기계적 부담이 많이 발생하는 관절이기 때문입니다. 무릎의 역할은 회전 마찰력을 줄여주고 충격을 흡수하는 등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 두 발로 걷는 인류에게는 어쩌면 피할 수 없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오십 대부터는 관절 연골판이 닳아 생기는 퇴행성 관절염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나 한국과 같이 바닥에서 일어나 앉았다는 좌식 생활을 하는 문화에서는 더욱 그러합니다. 쪼그려 앉기와 같은 자세를 많이 하게 되는데 쪼그려 앉기와 같은 자세는 무릎 주변 근육, 특히 허벅지 근육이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장시간 앉을 경우에는 체중의 최대 아홉 배까지 무릎에 하중이 가해지게 되어 무릎에 퇴행성 관절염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시간 쪼그려 앉기와 같은 자세는 무릎에 있는 윤활액이 퍼지지 못하여 무릎이 뻣뻣하게 될 수도 있고 주변 신경 등을 압박하여 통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양반다리와 같은 자세도 많이 하게 되는데 양반다리와 같은 자세는 무릎이 뒤틀리게 되어 특히 무릎의 내측에 연골판을 빠르게 닳게 하여 퇴행성 관절염을 가속시킬 수 있습니다. 무릎 꿇기와 같은 자세 역시 쪼그려 앉기의 자세와 마찬가지로 무릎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퇴행성 관절염이 있는 환자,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앞에 설명드린 쪼그려 앉기, 양반다리, 무릎 꿇기와 같은 자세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표는 이천십이 년 미국의 연구진들에 의해서 일상생활에서 무릎 관절이 얼만큼 부담을 느끼는지를 연구한 결과입니다. 저처럼 두 다리로 서 있기만 하더라도 체중에 해당하는 압력이 무릎에 가해지게 됩니다. 걷기와 같은 동작은 체중의 이 점 오 배에서 이 점 팔 배까지, 계단 오르내리기는 체중의 세 배 이상의 무-, 무게가 무릎에 가해지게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쪼그려 앉기나 무릎 꿇기와 같은 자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무릎의 근육의 활성도가 최대한으로 이루어지는 스쿼트와 같은 자세에서도 무릎, 무릎에는 체중의 최대 삼 점 팔 배에 해당하는 압력이 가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초기에는 약물 물리치료 등으로 통증을 조절해 나갈 수 있지만 무릎 관절염이 심하지, 심해질 경우에는 이러한 치료에도 증상이 조절되지 않, 않는 경우 일상생활에 지장을 준다면 무릎에 인공관절 치환술을 시행하여야 합니다. 무릎 관절염의 치료로 본 저희 병원에서 시행한 환자 케이스입니다. 칠십구 세 여자 환자로 무릎 관절염이 심화되어 인공관절 치환술을 받았습니다. 엑스레이 사진에서 보면 좌측에 있는 무릎이 환자에서는 우측의, 우, 우측 무릎이고 사진에서 보는 우측의 무릎이 환자의 좌측 무릎입니다. 우측은 케이엘 등급이라고 방사선 등급을 나누는 등급에서 사 단계 중 삼 단계, 좌측은 사 단계 중 사 단계로서 좌측 무릎에 대해서 인공관절 치환술을 시행하였습니다. 다음 보-, 우측에서 보이는 그림이 인공관절 치환술을 시행한 그림입니다.
수술을 했으니까 치료가 끝난 것일까요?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무릎 인공관절 치환술 이후 재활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릎 인공관절 치환술 이후의 재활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수술 전부터 재활치료는 시작되어야 합니다. 이미 많은 연구에서 수술 이후 환자의 통증이라든지 근력, 보행 기능은 회복 시간까지 이에서 삼 개월가량 그 이상이 걸린다고 많은 연구 결과들이 보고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보이는 표는 환자의 수술 이후 기능이 급격히 감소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이는 삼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도 환자의 수술 전 기능까지는 회복하지 못했음을 보여주는 모식도 그래프, 그래프입니다. 하지만 수술 전 재활치료를 시행한 환자들은 어떨까요? 수술 전 재활치료를 통해서 통증, 근력 등을 향상시키고 수술 이후 어쩔 수 없이 기능은 감소할 수 있지만 그 회복 속도는 수술 전 재활치료를 하지 않은 환자에 비해서 단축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저희 제주대학교 병원에서도 수술 전부터 인공관절 치환술 재활치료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술 전 재활치료는 어떤 것을 할까요? 먼저 저희 재활의학과로 협진 의뢰가 낸 환자에 대해서 정확한 환자에 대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 평가 항목으로는 보행 기능, 근력, 이동 동작 등에 대한 평가를 하게 되고 이에 맞추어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중 제일 중요한 대퇴사두근의 근력 강화 운동을 하게 됩니다. 먼저 앉거나 누운 자세에서 다음 위쪽의 그림처럼 다리를 쭉 펴게 됩니다. 발목과 발가락을 아래 그림처럼 얼굴 방향으로 최대한 당기고 입으로 십 초가량을 센 후 다리를 내리게 됩니다. 이 동작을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 반복을 하게 되고 하루에 삼에서 오 회 정도 시행을 하게 됩니다. 특히 중요한 것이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시행을 하게 합니다. 다음 그림은 누워서 다리 들어 올리기 동작입니다. 바르게 앉거나 누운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아래 그림처럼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로 올립니다. 발목과 발가락을 얼굴 방향으로 최대한 당기고 입으로 오 초에서 십 초를 센 이후 다리를 내리고 역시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 반복하는 동작을 하루에 삼에서 오 회 정도 하게 됩니다. 역시 반대쪽 다리도 함께 시행합니다. 다음은 앉아서 다리 들어올리기 동작입니다. 본 사진에서처럼 마치 침대 발치에 앉거나 혹은 집에 있는 의자에 앉아 양쪽 무릎을 내려놓고 한쪽 다리를 아래 그림과 같이 반대쪽 무릎, 무릎 높이만큼 올리고 발목과 발가락을 얼굴 방향으로 최대한 당깁니다. 역시 시간은 십 초 정도를 센 이후에 열 번, 열다섯 번 정도를 반복하고 하루에 삼에서 오 회 정도 많이 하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이렇게 수술 전 재활치료를 할 환자들은 그 시기, 수술 후 시기에 따라서 크게 네 가지 시기로 나누어 재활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 강의에서는 일 기에서 삼 기, 가정에서의 운동까지 재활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술 직후 초기 운동입니다. 수술 후 삼 일째부터 시작을 하게 되고 삼 일째부터 지속적 수동 운동이라는 씨피엠, 사진에서 보아지는 그림과 같은 기계를 무릎에 적용하여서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동작을 반복하게 합니다. 예전에는 사십 도 정도에서 시작하여서 점진적으로 늘어나갔으나 최근에 수술 방법의 발전 등으로 인해서 환자들은 수술 후 삼 일주, 삼 일째부터는 약 칠십에서 팔십 도부터 시작하여서 수술 후 육 일째에는 백에서 백십 도 정도가 가능할 정도로 호전되게 됩니다. 이 운동과 더불어 환자 스스로 능동적 보조 관절 가동 운동을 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그렇다면 능동적, 능동적 보조 관절 가동 운동이란 무엇일까요? 먼저 손을 이용한 무릎 구부리기 동작입니다. 환자는 앉거나 혹은 누운 상태에서 두 손을 무릎을, 두 손으로 무릎을 감쌉니다. 그리고 발 뒤꿈치를 허벅지 쪽으로 최대한 끌어당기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 역시 환자는 최대한 끌어당긴 동작에서 십 초 정도를 센 이후에 최대한 무릎을 펴는 동작을 반복하게 됩니다. 다만 주의해야 될 점은 발 뒤꿈치를 바닥에서 들지 않게 하는 동작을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수건을 이용한 무릎 구부리기 동작입니다. 다음 왼쪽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수건을 발 밑에 감싸고 양손으로 잡은 이후 발 뒤꿈치를 허벅지 쪽으로 최대한 끌어당깁니다. 최대한 끌어당긴 동작에서 십 초 정도를 멈춘 이후에 펴는 동작을 반복하게 됩니다. 다음은 손깍지를 끼고 무릎 누르기 동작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손깍지를 낀 채로 무릎 위에 손을 올리고 무릎을 지그시 최대한 누르게 됩니다. 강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우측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수건을 발목 뒤쪽에 놓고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수건을 놓고 다리 펴기 동작입니다. 수술 직후 환자들은 무릎 폄 동작에 있어서 제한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 수건을 무릎 밑에 놓고 수건을 지그시 누른다는 느낌으로 무릎 폄 동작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수술 초기에 체중을 다 실어서 보행을 하였을 경우에는 무릎에 극심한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에 수술 후 삼 일 혹은 사 일째부터 부분 체중 부하 보행 훈련을 시작하게 됩니다. 다음 그림에서 같이 보행기를 잡고 허리를 편 상태로 수술하지 않은 다리를 먼저 내딛고 다음 수술한 다리를 내딛는 이러한 보행 훈련을 시작하게 됩니다.
수술 직후 초기 운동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들이 있습니다. 먼저 운동 시 호흡은 자연스럽게 합니다. 다음으로 운동량은 매일 조금씩 증가시킵니다. 통증이 지속되거나 악화 시에는 운동 강도와 횟수를 줄입니다. 운동 시를 제외하고는 무릎 밑에 베개를 두지는 않습니다. 무릎 밑에 베개를 둔, 둔 경우 야, 나중에 무릎 관절이 다 펴지지 않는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기 집중 재활치료 시기입니다. 수술 후 일주일째부터 이 주일째에 해당하는 시기로서 부종 감소를 위한 치료, 근력 강화 운동, 균형 유지 및 본격적인 보행 훈련을 시작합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러한 집중 재활 치료를 수술 후 이 주 혹은 삼 주 이상 된 시기에서 시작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수술 기술의 발전과 조기 재활 치료를 하였을 경우 더 성과가 나-, 좋다는 여러 연구 결과가 있은 이후로 저희 제주대학병원에서는 수술 후 일주일째 이러한 집중 재활 치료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질-, 집중 재활 치료의 첫 번째로 부종 및 통증 치료를 위해서 다음 보이시는 그 기구를 이용하여서 냉동요법, 부종치료기 등을 이용해서 환자의 무릎에 적용하여 물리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절 가동 범위 운동은 지속하여 시행합니다. 다음 그림에서와 같이 건강한 다리를 이용하여서 수술한 무릎을 구부리는 동작을 합니다. 동작을 설명드리면 먼저 건강한 다리를 수술한 다리 위쪽에 걸어서 무릎을 최대한 구부리고 그 동작을 반복하는 운동을 시행합니다. 역시 하루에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 하는 동작을 하루 삼에서 오 회 정도 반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건강한 다리로 수술한 무릎 들어올리기 동작입니다. 그림에서 보아지는 것 같이 건강한 다리를 수술한 다리 뒤쪽에 걸고 무릎을 최대한 들어 올립니다. 역시 이러한 동작을 하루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 삼에서 오 회 정도 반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근력 운동, 특히 대퇴사두근 근력 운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에 따라 앉아서 다리 들어올리기 동작을 시행하게 됩니다. 침대나 혹은 의자에 앉아서 무릎을 최대한 펴는 동작을 하고 발목과 발을 얼굴 쪽으로 잡아당기면서 시행을 하게 됩니다. 누워서도 시행할 수 있으며 이 동작은 앞서 설명드린 수술 전 재활의 동작과 유사합니다. 누워서 발목과 발을 최대한 얼굴 쪽으로 잡아당기고 십 초 정도를 센 이후에 다시 내리는 동작을 반복하게 됩니다. 누워서 다리 들어 올리기 동작 역시 앞서 설명드린 수술 전, 수술 전 재활치료의 동작과 유사합니다.
이렇게 대퇴사두근 근력과 보행 속도 간의 상관관계를 본 연구에서 저희는 근력 운동이 무릎 인공관절 치환술을 시행한 환자들에 있어 가장 중요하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연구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저희 제주대학병원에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무릎 인공관절 치환술을 받은 백구십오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제일 왼쪽에 그림, 보이시는 그림과 같은 수술한 쪽 다리의 근력과 두 번째 그림인 수술하지 않은 쪽 다리의 근력 운동이 보행 속도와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음을 밝혀냈습니다. 또한 수술한 다리의 근력 자체가 향상될수록 통증 역시 감소되는 것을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네, 이 연구 결과로 대퇴사두근의 근력이 보행 속도에 영향을 미침을 저희가 밝혀내었고, 또한 수술한 다리뿐만 아니라 수술하지 않은 쪽의 다리의 근력 역시 중요하다는 결과를 얻어내었습니다. 이에 따라 저희 제주대학병원에서는 수술한 다리뿐만 아니라 수술하지 않은 쪽 다리의 근력 강화 운동을 위해서 재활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림은 저희 제주대학병원 재활의학과에서 시행하고 있는 무릎 대퇴사두근의 근력 강화 운동을 하는 사진의, 사진입니다. 다음과 같은 장비를 이용해서 환자에게 적절한 강도, 적절한 각도를 이용하여서 대퇴사두근 근력 운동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행 훈련을 위해 부분 체중 부하 훈련을 하게 됩니다. 무릎 관절 치환술 이후 수중 보주, 보행 치료에 대한 이전 연구들이 있었고, 물의 성질, 즉 부력에 의해 체중의 일부만 가하게 되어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이면서 운동하게 되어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수술 후 조기에 수중에서의 운동은 자칫 수술 부위에 감염에 노출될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이에 저희 병원에서는 무중력 치료, 사실 무중력 치료라기보다는 저중력이라 표현하는 것이 정확하긴 한데요. 이러한 보행 치료를 통해 수중 치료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 높이를 조절하여서 무게를 조절하는 것과 비슷하게 체중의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조절하면서 체중 부하를 하면 보행 치료 효과를 하고 있고, 현재 대부분의 환자들은 약 오십 퍼센트의 체중 부하에서 시작하여 속도와 부하를 서서히 올려나가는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무릎에 대해, 무릎에 대한 체중 부하는 두 다리로 서 있는 경우 각각 다리의 체중의 오십 퍼센트가량이 아니라 각 다리에 거의 체중만큼의 무게에 힘이 가해지게 됩니다. 즉 체중의 오십 퍼센트 정도의 무게만을 가했을 때 각 무릎은 본인 오십 퍼센트 정도의 체중이 힘이 가해진다고 보면 됩니다. 이에 걷는 동작을 하였을 때 이에서 세 배 정도의 무게가 가해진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수술 후 조기 재활에 있어 부분 체중 부하를 이용한 보행 치료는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기에 계단을 많이 이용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본인 체중의 세 배가 넘는 압력이 가해져 통증이 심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주거환경의 문제로 계단 사용이 불가피한 경우 계단 훈련을 시행하게 됩니다. 올라갈 때는 다음 그림과 같이 건강한 다리를 먼저, 지팡이를 사용한 환자의 경우에는 지팡이를 사용하고 그 다음 수술한 다리를 올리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계단을 내려올 때는 지팡이를 먼저, 그리고 수술한 다리를 먼저, 이후에 건강한 다리를 내딛게 합니다. 삼 기는 가정에서의 운동입니다. 환자들에게 관절 가동 운동, 근력 운동 등 앞서 설명드린 운동을 지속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또한 트레드밀 혹은 집에서 실내 자전거 등을 이용하여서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무릎 관절의 굽힘은 백십 도 정도면 대부분의 일상생활이 가능하므로 억지로 더 꺾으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일반적인 일상생활에서 보행 시에는 육십에서 칠십 도 정도, 계단 오르기를 할 때는 팔십에서 구십 도 정도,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도 백오 도 정도의 무릎 굽힘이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백십 도 정도의 무릎 굽힘 정도이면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받지는 않습니다. 수술 후 이 주간의 재활치료 후 퇴원 환자들은 한 달 후에 저희가 외래에서 방문하게 되는데, 이때 보행 속도, 근력, 관절 가동 범위, 이동 동작 등에 대한 검사를 통해 환자를 평가하게 됩니다. 이러한 외래 방문 후에 위 검사들에서 큰 문제가 없는 경우에 운전 및 직업 복귀 등이 가능할지를 판단하여 말씀드리게 됩니다. 또한 상처 부위 등의 문제가 없는 경우 사우나 등도 이 시기, 즉 수술한 지 육 주부터는 가능합니다. 다만 좌식 생활에서 입식 생활로 생활 습관을 변경하는 것이 좋으며, 이렇게 수술한 인공관절을 아껴 써야 재수술 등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퇴원 시 그리고 수술 후 외래를 방문할 때 설명드리는 부분은 무릎 인공관절 치환술 이후 이, 삼 개월 정도는 참고 운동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저희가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일상생활에 일부 제한이 있을 수 있으나 단시간에 치료가 마무리되는 것은 아니기에 인내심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재활치료만 잘 한다면 삼에서 육 개월 이후에는 대부분의 일상생활 및 가벼운 운동이 가능합니다. 한편 퇴원 후 환자들이 집에서 운동을 할 때 도움을 드리고자 저희 류마티스 및 퇴행성 관절염 공공전문진료센터에서는 제대병원 관절센터라는 애플리케이션으로 환자들이 쉽게 운동을 따라할 수 있게 사진뿐만 아니라 동영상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릎뿐만 아니라 어깨, 고관절 등 다양한 운동 정보를 이용하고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무릎 인공관절 치환술 이후 재활치료는 비교적 긴 시간이 소요됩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열심히 할 경우 백 세까지 건강한 무릎으로 여생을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